당나라가 무너지자 중국은 다시 혼란에 빠지게 돼 오십 년 동안 이어진 이 시기를 오대 십국 시대라고 한단다. 이때 북방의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가 등장해 그들은 지금의 베이징을 포함한 연운 십육 주를 차지했지. 연운 십육 주가 어디냐고? 연운 십육 주는 중원의 관문이자 군사적 요충지였어. 즉, 중원의 심장부가 처음으로 유목민이 세운 국가의 손에 넘어간 거야. 구백육십 년 절도사 출신 조광윤이 혼란을 끝내고 송나라를 세웠어. 그는 절도사의 군권을 빼앗고 문신을 우대했지. 이 덕분에 송나라 내부의 정치는 안정되었지만 군사력은 크게 약해졌단다. 그래서 송은 북방 민족에게 은과 비단을 바치며 겨우 버텨야 했어. 그럼에도 나라가 쉽게 무너지지 않은 힘은 바로 경제력이었어. 그렇다면 송나라의 막강한 경제력은 어디서 나온 걸까? 북방 전란을 피해 사람들이 점차 강남으로 이주했고 비옥한 땅과 발달한 농업 기술 덕분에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지. 잉여 곡식은 시장에서 거래됐고 대운하와 해상 무역을 통해 국내외 교류가 활기를 띠었어. 이 덕분에 송나라 사람들은 풍족한 생활을 누릴 수 있었단다. 하지만 약한 군사력의 대가는 혹독했어. 천백이십칠 년 금나라가 침입해 황제와 황태자를 포로로 끌고 가는 일이 벌어졌지. 이 사건을 정강의 변이라 불러. 송은 멸망 위기 속에서 수도를 카이펑에서 항저우로 옮기며 남송으로 명맥을 이어갔단다. 그러나 이것은 서막에 불과했어. 곧 세계를 정복할 또 다른 힘이 북쪽 초원에서 꿈틀대고 있었거든. 바로 몽골이야.